반갑습니다, 여러분, 풍입니다. 현재 여기는 뉴질랜드입니다.
와.
마누카 꿀을 채밀하는 양봉장을 견학을 하고 로젤 사장님들이 운영하는 봉독이랑 로얄 젤리를 채취하는 또 양봉장이 따로 있대요. 여기는 뉴질랜드는 양봉장에 벌통을 한 군데 이렇게 많이 놔둘 수가 없고, 한국은 막 200통, 300통 같이 놔두는데 여기는 뭐 30통, 20통 뭐 이런 식으로 하거나 아니면 많게는 한 5, 60통 요 정도까지만 이렇게 한 양봉장에 놔두고 여기 여기 떨어뜨려 놓는데, 그 지금 봉독 채취하고 이제 로얄 젤리 채취하는 양봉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나 저 나무.
와,
와, 저 뭔데 저거.
우와.
우와. 와, 나무가.
<laughs> 매우
와, 진짜 이쁘네. 아,
여기가 아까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그죠?
네, 환경이.
그러니까 아까 같이 그런 것이 보통 일반적으로 이 나라 키위들이 이제 하는 양봉장이거든요.
아, 네네네.
그 중에서 그나마 거기는 접근성이 좋은 거예요. 이 나라 애들은 막 사륜구동차 타고 가야 되는 그런데, 근데 로얄 젤리를 그런 데서 할 수 없으니까 저희가 이제 이런 데서 로얄 젤리 하고 있죠.
아, 그래요? 아, 그렇죠. 이제 여기가 이제 사장님들이 봉독이랑 로얄 젤리 채취하는 양봉장.
예. 예. 로얄 젤리나 뭐 화분.
화분.
예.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꿀들은 전부 겨울 먹이로 집에서 보관했다가 이제 겨울 먹이로 다 주고요.
아, 확실히 아래쪽이다 보니까 벌들이 더 활발하다. 지금 날씨 때문에 그런지.
예, 그쵸. 예. 저희가 이제 이충은 여기서 하고, 예.
아, 이쪽에서요. 이것만 보면 또 완전 또 한국 옛날식인데.
이충은 아무래도 현장에서 해야 되니까, 예.
네, 바로바로 해야 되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이충이 끝나면 채유원은 그 털을 꺼내가지고 여기서 차로 한 12분, 10분 정도 걸리거든요.
네.
거기 가서 이제, 예, 거기는 이제 아까 말한 그 RMP 허가받은 시설.
네네. 네, 그 RMP 허가가 나와야지 이제 그걸 할 수 있는 공간인 거네요.
예. 그쵸. 예, 예.
뉴질랜드의 거의 유일한 젤리 전용 벌인 거예요. 저희가 계속 지금 종봉 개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이제 로젤의 입장에서는 사업 전략 자체가 워낙 이게 키위들은 이 동네에서는 마누카를 다 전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저희는 좀 특화돼서 로얄 젤리 봉독을 이제 포커스를 하니까 하는 데가 많지는 않아요.
네.
화분도 마찬가지고.
아, 봉독도 한국에는 하는데 많이 없는데, 한국은 봉독 뭐 화장품에도 들어가고 하지만 여기도 거의 화장품.
예. 예, 주로 화장품.
제가 궁금했던 거는 마오리족이나 이렇게 좀 키위 분들은 혹시 이분들도 그 관절이 안 좋거나 하면 봉침을 맞나요?
저희한테 접촉해 오는 분들은 주로 이제 아시안들.
그러면 아시안들이죠, 거의.
예, 한국인, 중국인 이런 분들.
중국인들. 한국은 이제 아름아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벌로 놓는 거는 불법 의료 행위로 간주가 돼가지고 한국에서도 사실 하면 안 되긴 해요.
아,
저희처럼 양봉하면 하다 보면 많이 맞잖아요. 사실 벌한테 막 쏘이는 건 사실 일상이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벌 얻어가시는 분들도 있고 벌 훔쳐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봉다리 들고 와가지고, 예,
그래요?
어,
올라가 보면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고 있으면 할아버지들이 봉지에 이렇게 벌 이렇게 담아가요.
어, 어,
막. 봉독 채취할 때는 채취기나 그거 한번 보여주실 수
예. 아, 지금 뭐
예, 쭉
있어요?
준비가 돼 있는데,
네네.
설치를 좀 하시죠. 벌통은 안에는 뭐 하실 건 없을 것 같고, 소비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와. 네네.
예.
세력이 좋네요, 여기 지금 여기 위에.
<laughs> 그래. 벌이 요즘 싸나워요, 약간.
네, 좀 사나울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열기가 좀, 예.
나는 것도 봐도 조금씩 살짝 예민한 느낌이 있어요.
예.
네.
저희가 할 때는 보통 폭밀 기간 딱 끝나면 그때 봉독을 해요. 예. 꿀 들어올 땐 잘 안 하고.
네, 사실 근데 꿀 지나고 나서 쏘이면 더 아파요, 원래.
그쵸. 예, <laughs> 맞아요.
네. 독이 바짝 올라가지고.
예.
네. 진짜 영상에서만 보던 그런 양봉장입니다. 해외 환경 좋은 양봉장. 봉독 채취 준비 과정입니다. 이게. 여기 미세하게 전류가 흐르는 철선이 있고 밑으로 이제 봉독을 모을 수 있는 유리판을 설치를 한 다음에 벌들을 감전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살짝 살짝 전기를 해서 벌들이 악 악 하고 찔끔찔끔 이렇게 독을 흘리게 만드는 장비거든요. 그러면 이제 유리판에 독이 모이면 그 독을 긁어서 정제를 하는 거죠. 사실 저도 이거 처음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건 사장님 제작을 하신 거라네요. 이 기판도 만드신 거예요?
예.
와.
Function 설계는 해가지고 한국에 이제 예, 제작한 겁니다.
네네네. 의뢰해가지고. 아,
제가 오른쪽 보고 반응이 오나.
맞네. 아, 오네.
예, 지금 왔습니다, 이제.
온다, 온다, 온다.
여기도 그렇고 지금 시작했네요.
맞네. 점점 오네요.
예.
이렇게 보면은 벌들이 이 전류가 흐르니까 여기 움찔움찔하면서 이게 보이죠? 이런 애들. 독을 찌찌찌 싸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많이 온다. 본인들의 어떤 공격 당한다고 생각할 거야. 여기는 그건 안 하네요. 사실 한국은 이렇게 막 비비거든. 볶듯이 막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봉독 채취하는 벌들이 좀 많이 사납잖아요.
아, 예.
예.
맞죠?
저희는 이거 한 일주일에 한 번? 그 정도 하죠.
벌의 좀 성장세나 이런 거는 크게 영향이 없나요?
크게 문제가 없어요. 예. 하시는 분들이 봉독을 판다 이렇게 하시는데 저희들은 이제 네 번에 걸쳐서 이제 필터를 해요.
네.
첫 번째는 이제 거름종이 필터를 하고, 두 번째는 이제 음압 필터 해가지고 이제 마이크로 레벨의 그 필터를 한 번 더 하고, 세 번째는 이제 중금속 그 거르기 위해 가지고 원심 분리를 한 번 해야 돼요.
아, 네. 아, 엄청 엄청 많이 하네요.
예, 최종 마지막으로 이제 under micro level의 이제 필터로 마지막 한 다음에 그 freeze dryer 여기로 이제 예, 분말을 만들어 가지고 최종적으로 한 다음에 이제 냉동고 보관을 하죠.
동결 건조를 하는 거네.
이렇게 한 40분을 둡니다.
아, 이런 식으로.
지금 보면 수준이 좀 다르죠. 나와 있는 수준들이.
네네네. 사실 이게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전기 공격을 당하니까 내가 지금 공격당하고 있다라는 페로몬을 풍기고 내부에 있는 애들이 우르르 나와서 이제 같이 감전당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응.
요것도 이제 얘네들이 딱 자극을 받아가지고 침을 쏠 만큼만 그 전기 자극을 가하고, 얘네들이 뭐 건강상이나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없도록
네네네. 네. 다 요런 거 봉독 채취할 때는 근처에 잘못 가면 쏘일 확률이,
저희가 제일 처음 시작할 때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
근데 별로 우리가 쏘이지는 않아요.
생각보다 그런 게 없어요.
왜냐하면 이 자극에 지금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 따로 뭐 더 공격하고 이러지는 않더라고요.
아, 이 친구는 아직 좀 덜 반응이 왔고, 저기가 엄청 반응이 왔네요.
예, 좀 덜 나오는 놈도 있고, 쟤는 좀 많이 나왔네요.
정말 한 2, 30분 놔두면 가득 차요, 그냥.
뭐야. 네. 보면 유리판을 향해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살짝 살짝 아 이렇게 살짝 살짝 아 맺히는 게.
<laughs> 쏘였어요?
네.
<laughs> 뉴질랜드 저 벌은 쏘이면 어느 정도예요?
아, 엄청 아픈데요?
<laughs> 엄청 아파요.
<laughs> 어.
어, 그래? 그냥 가야 돼.
아니 근데 이게 예민할 때 쏘이면 원래 엄청 아파.
예, 예.
여기 쏘였습니다. 너무 가까이 갖다 댔나 보다.
예.
아, 예민한데 이게 한번 확 하는 때가 있네요.
아까 그 컨트롤러 거기에서 저희가 시간을 통제를 해요.
네네. 아,
지금 세팅은 5초 자극에 5초 이제 프리로 놔두고, 자극했다가, 왜냐면 이제 자극이 딱 돼야지 얘가 쏘지.
에,
계속 자극하고 있으면 얘네도 힘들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안에 들어갈 애들 또 들어가고 나올 애들 나와야 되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벌들 키우다 보면 참 재밌는 게 형질이라 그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특별한 얘네들의 캐릭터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떤 애들은 봉독이 잘 나와요. 또 어떤 애들은 젤리가 잘 나오고, 어떤 애들은 꿀이 잘 나오고.
맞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벌이 막 세고 이래도 어떤 통은 젤리가 잘 안 나오고.
맞아요.
맞아.
통을 한 50통, 60통 키워도 일정하지 않잖아요, 사실.
예. 그렇죠. 그 자식들 키우듯이 걔네들의 성격이 조금씩 조금씩 다 달라요.
맞아요.
그런 게 또 양봉하는 묘미죠 또.
맞아요. 사실 채취하는 과정이 꽤나 번거롭고 좀 많이 안 나오잖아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단가가 높은 편인데 여기도 좀 단가가 좀 높은 편인가요?
저희 단가가 저희는 한 한국 돈으로 치면 한 50만 원?
와, 진짜 그람당 50만 원이요.
예. 600불 정도. 예. 그리고 이제 마누카 꿀의 UMF나 로얄 젤리의 10HDA처럼 여기에 이제 melittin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게 보통 이제 보면은 한 50에서 60% 정도의 melittin 성분이 나와요.
네,
검사를 하게 되면.
네.
저희 거를 검사를 했는데 작년에 64%가 나왔어요. 예, 거의,
아, 그럼 그것도 등급을 매기나요? 봉독도? 그런 건 아니죠.
봉독 시장은 아직 그 정도는 아닌데, melittin 성분을 주로 사람들이 이제 들여다보기 때문에 우리 봉독의 품질 지수는 이렇게 높다라고 자랑을 할 때 보통 melittin 지수를 꺼내요.
네, 네네.
64%가 나와서 확실히 뉴질랜드 자연이 좀 차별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하고 있죠.
어, 그래서 더 아픈가 보다. 네, 좀 더 아픈 느낌이에요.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사실 유밀기에 이렇게 잘 안 아픈데.
예. 예.
와, 근데 진짜 귀엽다. 다 같이 이제 이렇게 전기 충격 온다고 다 같이 공격하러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봉독을 하는 농가가 그렇게 많지는 않겠네요, 뉴질랜드 자체에서도.
거의 한 두세 손가락 안에 꼽힙니다.
하루 봉독을 채취를 하면 어느 정도 나오나요?
예. 이게 경우마다 좀 다르고 하긴 한데,
그람으로 치면. 네,
그렇게 많이 나오고 한 6, 7g? 아, 그치. 한 7g 정도?
6, 7g.
예.
예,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도 꽤 많이 나온 편이네요. 이거 모아서 6, 7g이면.
지금은 제가 이제 그 유리는 깨끗하게 세척이 된 상태라 제가 손을 끼웠습니다만은, 걷을 때는 이제 맨손으로 하면 안 돼요.
네, 네. 네, 독에 닿일 수 있으니까.
예, 유리에 지금 봉독이 있기 때문에 저걸 갖다가 이제 뭐 피부에 했다든지 뭐 눈에 들어갔다든지 큰일 나죠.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실제로 봉독 채취할 때 이제 스크래핑을 하면 저희가 방독 마스크를 쓰고도 하는데 눈물, 콧물이 그냥 범벅이 돼요.
네. 마스크랑 다 쓰고 하시고. 네. 아, 그렇겠네요.
예, 그 정도로 세요, 얘네들.
봉독은 생각보다 정제하니까 좀 많이 줄더라고요.
아.
이물질이 많으니까.
예.
사실 근데 봉산물이라는 게 자연에 완전 맞닿아 있는 산물이다 보니까 안 섞일 수는 없잖아요, 사실 모든 게.
예.
자, 이제 전기를 끄면 어떻게 반응할지 한번 봅시다. 꺼졌나요, 사장님?
예, 바꿨습니다.
아, 아직까지는 좀 예민한 상태가 지속되긴 하네. 이제 이 전기판을 공격하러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아직 분이 안 풀렸을 거야. 와.
여기 한번 맛 한번 보세요.
네.
아까하고 어떻게 다른지.
이 정도면 여기 게 좀 향이 완전 다른데요? 그쵸. 네.
예, 저 일부러 그래서 드셔보시는 거예요.
여기 게 완전 다르네요.
예.
진짜 차이가 엄청나네요.
예.
아, 요런 식으로. 이게 희끗희끗한 게 지금 봉독인 거잖아요.
예, 여기 보시면은 예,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이 다 봉독입니다.
네. 네. 이 희끗희끗한 게 이게 봉독.
예.
이거를 이제 들고 와서 긁어내시는 거죠.
예, 스크랩을 하고 필터를 하고 원심 분리를 하고 동결 건조를 하고 이제 그런 과정을 거칩니다.
와. 이만큼 수공이 들어가니까 그만큼의 가격이 나오는 거고.
그럼요. 예.
네.
저희들도 하면서 사실은 뉴질랜드 자연이 얼마나 차별성이 있을까라는 의구심도 이제 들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하다 보면 수치가 달라요. 로얄 젤리 tenacity의 수치가 다르고 봉독의 이제 melittin 성분 수치가 달라요. 얘가 아마 좀 더 있을걸요. 아까 거보다는.
네, 확실히 희끗희끗.
예.
아, 맞네. 맞네요, 얘들이.
더 많죠.
네.
이렇게 됐습니다.
요렇게 하면 이제 채취가 끝나는 거예요.
예, 예.
아, 일단 1차적인 채취는 끝난 거고.
그렇죠.
아직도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열받아 있어. 저 양은 그러면 누가 키우는 거예요? 저 위에 농장주가 키워주는.
예, 농장주가 없습니다.
여기 이제 양봉장에 <laughs> 양이 있습니다. 보면은 양털도 있고, 이게 우리 이제 이불로
이불. 똥맛이다, 이거.
도망간다, 도망간다. 와, 많다. 엄청 많네.
어.
한두 마리가 아니네.
아니, 어디서 왔지? 아까 나 없었거든.
저 밑에 쉬다가 나왔어. 아, 다 도망간다. <laughs>
어, 귀여워.
무시당했어. 사실 그러면 로얄 젤리를 지금 로젤에서는 한국에서도 팔잖아요.
예.
그럼 판매할 때는
참 저희가 딜레마인데, 아시다시피 이제 생은 한국에서도 아이스박스 해가지고 다음날, 다다음날, 뉴질랜드 로컬은 그렇게 팔아요.
네. 네. 네네네.
뉴질랜드에서 아이스팩으로 해가지고 같이 보내는데, 한국은 요즘 기준으로 한 일주일 왔다 갔다 이렇게 해서 한국으로는 생을 못 보내요.
아, 생으로 못 보내겠네요.
저희가 이제 분말 로얄 젤리를 지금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대신에 이제 뉴질랜드 여행 오시는 분들이나 한국 방문하실 때 저희가 아이스팩으로 싸드리면 비행기 핸드 캐리로 해가지고 가져가시는 분들은 꽤 많아요.
네. 네네네.
연락 오면 다음날 비행기 탄다 이러면 미리 우리가 이제 호텔로 갖다 드리죠.
네네네. 아, 배송을 해주시는구나.
예.
주문은 뭐 홈페이지에서 직접 하셔도 되고 저희 연락을 뭐 카톡이나 주셔도 되고 홈페이지에 카톡 주소가 있으니까.
네네네. 드려도, 네. 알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건강식품점 가보면 아시겠지만 분말 제품이 캡슐로 만든 거부터 해서 뭐 태블릿도
네. 맞아요, 맞아요.
타블렛
있고 많거든요.
네. 그래서 엄청 많이 뿌린다.
분말을 중국에서 사다가 캡슐 안에 넣고 Made in New Zealand라고 그렇게 적죠.
네. 인입만 뉴질랜드에 사는 거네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병에 보면 Made in New Zealand라 되어 있거든요.
네.
그거랑 Product of New Zealand랑 달라요. Product of New Zealand는 원 재료 전체가
아. 모든 게, 예.
벌통이 뉴질랜드 벌통.
뉴질랜드에서 나온 거.
예.
모든 게 뉴질랜드산이다.
예, 재료를 수입해가지고 가공만 하면 Made in New Zealand.
Capsuling만 하면
아, 이해했습니다.
예,
요런 건 좀 좋은 팁인 것 같아요. 예. Made in New Zealand 돼 있으면 우리 뉴질랜드 산이라고 보통 생각하고 그냥 사가 버리니까.
예.
하시면
네, 확실히. 아, 너무 많이 배워가지고.
저희 입장에서 이제 뉴질랜드 양봉을 많이 알려드리는 게,
네. 사실 뉴질랜드가 마누카 꿀이 유명하다는 건 사람들이 너무 잘 아니까 직접적으로 어떤 차별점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거든요.
예.
그냥 아, 약꿀이다.
그냥 지나가는 얘기로 한마디 드리면은 한국에서 오신 양봉업자 하시는 양봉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마누카 씨앗을 가지고 한국 가시는 분들도 있다 하더라고요.
아, <laughs> 네.
그래서 키워보겠다고.
문익점이시네요.
<laughs> 그래서 이제 뭐 물론 그 쿼런틴에서 다 걸리긴 할 텐데 어쨌든 그래서 한국에서 마누카 심어봤다 이런 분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근데 환경이 다르니까 예, 차별성 만들기 쉽지 않아요.
아, 위험하지. 야, 환경이 다르죠. 아예 클 수가 없을 텐데.
예, 이제 저희가 생산하는, 예.
Bee pollen이네. 네. 유통기한은 그 정부 정하는 유통기한이 있나요?
5년.
5년.
꿀은 5년.
꿀은 5년, blend 섞은 건 예를 들어서 이 경우는 마누카 97%, 로얄 젤리 2%, 프로폴리스 1% 섞은 건데 이건 섞은 꿀은 3년.
꿀은 5년. 네. 꿀은 사실 유통기한이 없다고 하잖아요. 사실 전 권고사항이 2년이에요. 2년에 3년. 길면 3년이고. 네.
맛보세요.
맛있어요.
예.
단맛이 약간 죽었죠.
뉴질랜드산 로얄 젤리에 뉴질랜드산 프로폴리스, 뉴질랜드산 마누카 꿀.
일단 향도 조금 달라요. 조금 더 쿰쿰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예.
아, 그래요?
네. 일하다가 분봉 열나가지고
아, 예.
아, 그게 그래.
왕대다는 거 있잖아요.
예,
그게 진짜 좀 고농축인 느낌이 들거든요. 쫙 하는 것보다.
예, 예, 그렇다 하더라고요.
예, 떠먹어봐야겠다. 비슷해?
진짜?
<laughs>
그렇죠.
수분만 빠진 거니까. 제가 좀 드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조금 무거워서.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가시기 전에, 한국 가시기 전에 시간 되면 뭐 저녁이라도.
아, 네네.
예, 가시고요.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조심해서 가세요.
네, 조심해서 가세요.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내일까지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예, 그래요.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네.
마누카 꿀도 주시고 막 이것저것 많이 주셨어요. 그리고 요거는 로얄 젤리랑 프로폴리스가 들어간 마누카 꿀인데, 요거는 지금 오늘 24년 5월 6일까지 제품인데 사실 유통기한이 없어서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그래서 뉴질랜드 정부에서도 아 그럼 너 이거 내수용이나 직구로만 팔아라 라고 답변을 받으셔가지고 지금 30% 할인해서 판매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만약 구매하고 싶으시면 홈페이지 들어가가지고 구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5kg가 넘으면 관세가 많이 붙기 때문에 5kg 미만으로 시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일단 그렇습니다. 너무 많은 걸 받아가지고 제가 섭외 요청했을 때도 흔쾌히 너무 응해주시고, 그리고 진짜 너무 많이 배워가지고 너무 알찬 뭔가 뉴질랜드 견학이 돼버렸네. 자, 이제 저희가 오늘 일정을 다 마치고 이제 돌아가는데 사장님들이 제대로 양봉 기업을 운영하시고 계셔가지고 알찬 양봉 여행 영상이 뭐란 것 같습니다.
알창 양창 알창 양봉 여행 영상.
알찬 양봉 영상. 아, 그렇지.
뭐야? 알창 양봉 여행 영상.
빨리 가가지고 편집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멋 부린다고 선글라스 쓴 게 아니고 여긴 선글라스 안 쓰면 거의 눈이 사망에 이를 수가 있어서 부산 사람들은 또 선글라스 쓰면 멋 부린 줄 알고 알죠?
아니, 모르는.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